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 만날 때마다 피곤해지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아무리 잘해줘도 돌아오는 건 상처뿐인 관계, 스트레스만 주는 인간들. 오늘은 여러분이 꼭 조심해야 할 인간 부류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피하는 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가스라이팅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여러분을 조종하려고 해요. 처음엔 친절하게 다가오지만 점점 여러분을 헷갈리게 만들고 자존감을 낮춥니다. 예를 들어, 너 원래 이런 사람이었잖아. 혹은 내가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잘못한 것처럼 느끼게 만들죠. 결국 자신을 의심하게 되고 상대방의 말에 점점 휘둘리게 됩니다. 대처법으로는 자신의 감정을 의심하지 말고 확신을 가지세요. 말과 행동이 맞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필요하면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두 번째, 자기중심적인 나르시시스트. 이 사람들은 세상에서 자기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칭찬받는 건 좋아하지만 남을 칭찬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책임져야 할 일은 피하면서 잘된 일은 본인이 다 한 것처럼 행동하죠. 대처법으로는 기대를 하지 마세요. 이런 사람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깊은 관계를 피하고 적당한 거리에서 지켜보세요. 세 번째, 항상 불평만 하는 사람. 이들은 만날 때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세상이 자기만 힘들다고 생각하고 해결책을 찾아주려고 해도 듣지 않습니다. 결국 여러분도 기운을 빼앗기고 우울해지죠. 대처법으로는 적당한 공감은 하되 깊게 휘말리지 마세요. 가능한 한 부정적인 대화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 이들은 항상 대단한 계획을 말하지만 실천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진짜 대박 아이디어 있어 같은 말을 자주 하지만 결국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죠. 대처법으로는 행동이 없는 말은 믿지 마세요. 중요한 일에서는 이런 사람과 협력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남을 깎아내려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 이들은 자신이 우위에 서기 위해 남을 깎아내립니다. 넌 그 정도밖에 안 돼 같은 말을 하면서 상대방의 자신감을 무너뜨리죠. 대처법으로는 이런 사람과는 대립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이 답입니다. 여섯 번째, 거짓말이 습관인 사람. 작은 거짓말부터 큰 거짓말까지 매번 말을 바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엔 믿을 법하지만 점점 앞뒤가 안 맞는 말이 많아지죠. 대처법으로는 증거를 남기세요. 문자나 녹음 등 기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일에서는 절대 믿지 마세요. 일곱 번째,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도움을 받는 건 당연하게 여기고 나중에는 더 큰 요구를 합니다.
만약 거절하면 오히려 화를 내고 원망하죠. 대처법으로는 무리해서 도와주지 마세요. 이런 관계는 빨리 정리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인간 유형, 여러분도 주변에서 본 적 있지 않나요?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불필요한 인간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길 바랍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항상 행복하세요.